여섯 시 오십팔 분 여기 연희동인데요. 연희동 이편한 대림아파트, 예, 연희동 서대문구청에서 좀 더 지나온, 에, 자, 여기가 이제 작은 안산 올라가는 길입니다. 작은 안산. 음. 작은 안산은 아마 이게 저 잘 이, 이 산 자체 잘 모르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에, 여기 연희동에 있는 조그만 산입니다. 그리 높지 않은, 벌써 저 주 능선이 보이죠? 에, 여기서 조금만 올라가면 되고요. 예, 조금 올라간 다음에는 이제 능선으로 해서 저쪽 한강 쪽으로, 에, 이어집니다. 제가 여기 지금 온 게 두 달 안 됐거든요. 두 달 안 됐습니다. 두 달 안 됐는데 그 사이에 완전히 분위기가 달라졌네요. 그때는 이제 겨울, 겨울이었습니다. 겨울. 겨울이어서 여기가 환했는데, 환하고 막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어두워질 정도로, 어둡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이제 숲이 우거졌네요. 네, 단풍인데 보니까 단풍. 불과 두 달도 안 되는 시간 사이에 이렇게 확 변하냐. 인생 무상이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그 꼭 부정적으로 볼 필요는 없는 건데. 저쪽 홍은사거리 방면에서 여기까지 오는데도 한 삼십 분 걸리는구나. 아침 시간에 가볍게 오기에는 조금 약간 좀, 아, 물론 이제 작은 안산만 보, 거쳐서 간다 몰라도 제가 지금 오늘은 이제 궁동산까지 지금 가려고 하는 터라, 아휴, 어, 후다닥 가봐야죠. 아침 출근, 출근 늦으면 안 되니까. 서대문 이음길 궁동산 팔백십 미터. 이 팔백십 미터가 어디까지가 팔백십 미터인지 모르겠어요. 인공폭포. 제가 보기에 궁동산 입구까지가 팔백십 미터인 것 같습니다. 느낌상으로. 궁동산까지 다 갔는데 저기 사천교 내려간 데까지 팔백십 미터, 그건 좀, 좀 너무 길고요. 멀고요.
사실은 이제 걷기라는, 아, 저 안산에 타오르는 태양, 걷기라는 면에서 본다면 촬영은 또 이렇게 나, 목소리를 넣고 그러기 때문에 좀 지장을 주는 건데, 아이 뭐 또 그럼 어떻습니까 뭐. 음. 지금 제가 뭐 무슨 시간 단축하고 뭐 그런 거 아니니까. 확실히 한 달 반쯤 전에 왔던 그 숲이 아니네. <laughs> 그 숲이 아니에요. 뭐 그렇게 높은 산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요. 그 머릿속에서 간단히 생각했던 그 우습게 본 그런 <laughs> 정도는 또 아니고 <laughs> 막상 와보니까. <laughs> 네. 그냥 푸르름이 벌써 확 뒤덮네. 근데 왜 이렇게 주말에 추웠던 거야? 신경질나게 새소리 나고. 네, 좋죠. 작은 안산은 이제 산의 규모가 있기 때문에요. 어, 본격적인 등산이다 이런 개념으로는 좀, 좀, 좀 약하고, 예, 이렇게 거의 뒷동산에 가까운, 예, 가족과 함께라든가 이렇게 조용히 혼자서 짧은 시간 이렇게 걸어보기에 참 좋은 곳이죠. 예. 우리가 이제 연희동 하면은 뭐 요즘은 뭐 식당이라든지 뭐 이런 걸로 이제 더 뭐 관심을 많이 끌고 있는데, 그 연희동 뒷산에 이렇게 아담하면서도 좋은 산책 코스가 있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죠. 저 멀리 보이는 게 아마 세브란스 병원 같고요. 안산 자락인데 이게. 제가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쪽 연희동 이쪽 지리가 그렇게 밝지가 못합니다. 아이고.
나에게만이 아니라
성경 읽으시는 것 같은데요. 성경. 네. 아침 시간이니까 뭐 그럴 수 있죠. 산에서 이렇게 걸으시면서 성경을 읽는 분은 제가 처음 보는데 아침이니까 딱 기도, 딱 정해진 시간에 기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아, 드디어 개나리와 진달래와 벚꽃을 대체할 수 있는 이게 무슨 꽃이냐? <laughs> 꽃 이름을 모르겠네. <laughs> 이름 모를 꽃. 에이, 꽃 이름을 모르겠어. 아, 좋다. 철 따라 한 꽃이 가면 또 다음 꽃이 오는구나. <laughs> 여기 또 이게 뭐 패랭이 꽃인가 이게? 해 참, 꽃 이름을 모르니. 예, 좋습니다. 아, 여기 지난번에 살짝 올라갔던 데, 예, 이러구나. 예. 서대문 윤길 궁동산이니까 이쪽으로 가야지. 아, 그러니까 이게 산이 이렇게 높지 않고요. 아기자기한데도 불구하고 멋있습니다. 예, 제가 보기엔 참 그럴싸해요, 산이. 저 멀리 숲속에 잠깐 이렇게 보이는, 정면에 보이는 게 백련산이고요. 이렇게 보면 백련산도 그렇게 커 보이진 않죠. 예, 저 멀리 저쪽에 있는 것은 북한산이고요. 예. 연희동 둘레길로 또 갈림길이 나오는구나. 아이고. 음.
에휴, 하다 보니까 이거 <laughs> 중간에 영상을 끊었어야 되는데. <laughs> 네. 지난번에 백련산에서 그 계단 올라갈 때도 그랬는데요. 귀찮은 일을 하기 싫으니까 더 귀찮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아이고. 여기 길이 이제 그만큼 평탄하고 어, 안전하다라는 그런 의미일 수도 있는데요. 에, 여기 지난번에 네, 지난번에 쉬었던 데구나. 야, 완전히 그냥 이 그저 꽃밭을 이루고 있나, 꽃, 꽃잎밭이라고 해야 되나? 꽃밭이 아니라 꽃잎밭. 아유, 참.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런 모습을 보여주네요. 다시 이제 연희동하고 이쪽까지 건너오니까 이제 상암동 쪽이 보이는군요. 네, 맞죠? 상암동? 네. 샤샤샤샤. 다 이렇게 내려가는 길이 있구나. 네. 이런 이름 모를 꽃들, 꽃이 아직 남아있네. 중간중간에 계속 내리막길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네. 처음에 아마 처음에 와가지고 자꾸 막 혼동하고 그랬을 거예요, 제가. 네. 뭐 크게 네, 무리 없이 잘 찾아가긴 했습니다만. 아까 그 성경 읽고 지나가시는 여자분 한 분 계셨고요. 그대로는 완전히 독점적으로 지금 전세낸 기분으로 걷고 있습니다. 네, 보니까 이제 요게 저 작은 안산, 에, 남서쪽으로 이제 내려가는 구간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샤샤샤. 그래서 이제 여기서 내려가서 저쪽에 마을 쪽으로 일단 들어갔다가 다리를 건넘으로써 이제 궁동산 쪽으로 <clears throat> 진입하게 되는 것이죠. 음.
서대문 입구 궁동산이 이백이십 미터로구나. 예, 여기 무슨 저 겉보기로는 일반 주택 같이 보이는데 뭐 무슨 저 복지활동 활동 뭐, 뭐 한다고 이렇게 써붙인 집, 예, 있죠. 음. 저 집에서 거주하면 여기 작은 안산 다니기에는 참 좋겠어요. 예, 무료 집수리 센터 저기 돼 있죠. 예, 실버 무료 쉼터라고도 돼 있고, 독거노인 무료 집수리 센터. 그러니까 뭔가 이제 복지 관련 뭔가를 하는 건데 그냥 사영으로 하는 건지, 아무리 봐도 공공복지시설 정식의 그런 공공복지시설 같지는 않아 보이는데, 예. 우리는 이웃 사촌 인사하고 살자. 인사하고 삽시다인 같다. 끝에 다자 지어진 것 같네. 네. 자, 이제 일단 산 지역은 지나고 여기 그 잠깐 이제 마을 지역으로, 예, 여기 그 나홀로 아파트 있고요. 저기 버스 정류장, 여기가 그 저 마을버스, 어, 정류장인가, 자, 종점, 정류장이자 종점인 듯합니다. 아. 자, 이렇게 해서 작은 안산을, 예, 마쳤습니다. 작은 안산을 이제 영상도 노컷으로, 어, 싸이 아파트, 예, 영상도 하다 보니까 노컷으로 찍었는데요. 한번 또 들어오시네. 준비 아래 신촌 전철역 쪽으로 가는 차구나. 보니까 여기가 종점이 아니네 또. 이상하다. 지난번에 버스가 오래 서 있었는데. 예. 하여간 뭐 그건 그렇고, 이렇게 해서 이제 작은 안산을 마쳤고요. 그 다음에 이제 궁동산 코스로 이제 넘어갑니다. 궁동산 코스를 또 이게 또 얼마나 걸리나. 예. 여기 이렇게 또, 예, 생태 통로는 아니고 그냥, 그냥 연결 통로인데요. 음. 예, 저 멀리 보이는 게 연세대학이다. 연세대학. 예, 연세대학교 맞죠? 연세대학일 겁니다 아마. 예, 연세대학교고, 여기가 이제 연희 상가 아파트. 예, 여기서부터는 또 이제 두 번째 산인 궁동산에 도전하게 되는 거죠. 자, 관리 목적상, 예, 끊어보겠습니다.